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, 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유튜브 자주 보십니까? 이 꾹티비도 유튜브를 상당히 많이 보는데 이 꾹티비 영상은 여러분들은 당연히 보시겠죠? 그 꾹티비 영상을 볼 때 앞부분에 이제 광고가 나오잖아요. 근데 그 광고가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나올 때도 있지만은 정말 지겹도록 하나만 나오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광고만 보면은 이 제품은 굉장히 좋은 거야. 너무 좋아. 정말 사고 싶다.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광고들을 좀 잘 찍어줬는데, 사실 그런 광고들 보면 살짝 낚시가 있는 광고들도 있고, 또 실제로 사서 써보면은 조금 안 좋은 제품들도 있고, 여러분들이 얼마나 궁금하셨을 겁니까? 그래서 이꾹티비가 전문 리뷰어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여러분들이 안 사고 이꾹티비가 후구가 직접 되어서 그 광고에 나온 제품들, 자주 본 광고의 제품들을 제가 직접 구입을 해왔습니다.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이거 진짜 광고가 아니고 이꾹티비가 직접 사, 지, 직접 사서 리뷰를 하는 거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꾹티비가 진짜 오늘은 진짜 더 냉정하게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유튜브 광고 제품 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출출출출출출 출발! 꼬꼬리. 자, 일단 첫 번째로 어, 여러분들 이 노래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어, 저작권, 저작권, 저작권. 이 노래 나올 때, 이 광고 나올 때 유튜브 광고가 정말 찍기 쉽다면서 나온 제품이 있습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. 많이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. 짜잔! 탭볼입니다. 자, 이 탭볼이 무엇이냐면은 이제 그 영상에서 보니까는 그 머리에 이제 띠를 매달고 이제 공이 이렇게 앞에 달려 있는데, 이 공을 이제 막 주먹으로 이렇게 막 너무도 쉽게 이렇게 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 치는 게 그렇게 쉬우니까 그만큼 광고 찍기도 쉽다. 어, 뭐 이런 의미겠죠. 자, 일단 생긴 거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어, 이렇게 머리 끈이 여기 달려 있는 것 같은데, 그리고 공은 굉장히 말랑말랑한 스펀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주먹으로 치는 거기 때문에 일단 맛보기로 한번 해볼게요. 맛보기로. 자, 요 탭볼이 거기서 보기에는 시력과 운동신경이 굉장히 좋아진다고 합니다. 이 꾹티비 일반인인 이꾹티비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쉬울 것 같은데, 나 운동신경이 좀 좋아서. <laughs> 웃지 마. 천천히 하면 되잖아. 야, 너 웃지 말고 일로 와서 해봐. 해봐.
갑니다.
해봐, 해봐, 해봐. <laughs> 참, 나도 해보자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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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그렇네. 아우! 뭐 어디 갔어? <laughs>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오! 피하고, 피하고. 피하고. 와, 씨. 와, 씨.
Nope. <laughs> 확실히 운동 효과도 있네. 재밌습니다. 어, 친구하고 재밌게 놀기 좋고, 근데 이거는 일반인이 하기엔 쉽지 않아요. 자, 여러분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배가 없어져 버린다는 러닝입니다. 자, 이 광고는 이꾹티비가 진짜 정말 많이 봤어요. 그 약간 그 배가 이렇게 볼록하게 나오신 분들이 이 런닝을 딱 입으면은 여기, 여기, 여기 배에서 확 하면서 마법처럼 배가 없어져 버리더라고요. 가격은 삼만 원대, 삼만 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. 오, 뭐야? 약간 사세용 원피스처럼 생겼는데, 오, 아, 짱짱하긴 하다. 확실히 짱짱하기 때문에 뱃살이 들어갈 것 같긴 했습니다. 와, 이거 근데 입는 것도 고통이겠는데? 여러분들 이게 지금 스몰 사이즈거든요. 스몰 사이즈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허리가 이만해진다는 거야? 한번 입을 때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뱃살을 인위적으로 이걸 넣어가지고 만들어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이 정도면 되잖아. 이 정도 허리면 됐지. 이 거대한 배가 과연 진짜 광고처럼 줄여질지! 됐어. 들어갔어. 들어갔어. 이거 말도 안 된다. 잠깐. 들어간다. 들어간다. 아, 아파, 아파. 자, 어깨를 잠깐만. 아, 부셨어. 됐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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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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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광고야. 여기서 광고야. 여기서 광고야. 들어갔어? 아, 들어갔어? 여러분들 이게 진짜 배가 아니기 때문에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배를 확 잡아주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. 여기서 좀 더 큰 걸 사면 이게 이만큼까지 안 조여질 것 같아요. 이 사이즈가 딱 맞는 것 같은데 입기가 너무 힘드네 확실히. 활동이 없는 걸 할 때 이거 입으면 딱이겠네. 천천히.
하나, 둘, 셋.
아, 아, 됐다 됐다. 야, 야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이게 단점부터 말씀드리자면 단점은 일단 입고 그리고 벗기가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. 옆에서 조력자가 한 명이 필요할 것 같고요. 기능성 기능성 운동복 같은 거는 이제 딱 달라붙잖아요. 근데 굉장히 편하단 말이에요. 얘는 몸에 고무줄을 한 만 개? 제 생각엔 그냥 운동을 해서 살을 뺍시다. 자, 세 번째입니다. 향수인데요. 이 향수를 뿌리고 바깥에 나가게 되면은 여성분들의 마음을 훔칠 수 있다는 그런 향수입니다. 랍셍스 우디 오리엔탈 오드 퍼퓸. 아, 이거 광고 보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. 아, 이꾹티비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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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겹, 지겹도록 많이 본 광고인데 이게 그렇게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향이래요. 가장 메인이 되는 가장 인기 있는 향으로 준비를 했고요. 한번 까서 냄새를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꾹티비가 사실 후각이 굉장히 거의 그 개나 마찬가지예요. 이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보셨죠 여러분들? 그거야! 이게 그 마법의 향수입니다. 마법의 향수. 금색으로 약간 고급스럽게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이거 <laughs> 개인적입니다. 확실히 개인적인데 개인적으로 정말 싫어하는 향이에요. 완전 안 좋진 않은데 약간 멀미, <laughs> 멀미나는 냄새인데?
아, 언제 나오는 거야?
아, 됐다 됐다. 뭔 냄새야 이게? 나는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냄새, 여러분들 마음 맡아보세요.
차, 차 방향제.
냄새. 여러분들 한 입. 아, 한 입이 아니구나. <laughs> 한 입.
아, 네가 그렇게. 오, 아, 이렇게 하니까 좀 냄새 좋다. 아, 이게, 이게 너무 진해서 그렇지. 잔향이. 아, 오, 그래. 잔향이 좋네, 잔향이. 자, 이거 향을 어떻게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, 일단은 제가 열 살 때인가요? 택시를 한번 탄 적이 있었어요. 의자가 이렇게 동글뱅이로 된 나무 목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었거든요. 거기 때 제가 멀미를 심하게 했었는데 그 냄새가 납니다, 사실. 일단 발 줘봐. 일단 초기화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아. 아! 모기향 냄새가 좀 납니다. 이거를 냉정하게 평가해 줄 사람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평가하는 게 아니고 그래도 여성분이 평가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유일하게 우리 크루원의 유일한 청일점이죠. 아, 홍일점이죠. 홍일점. 홍일점인 브라운걸을 모셔요. 그 다음에 제가 이걸 뿌립니다. 저는 원래 향수를 안 뿌리기 때문에 브라운걸이 눈치를 채겠죠. 눈치를 채면 진짜 여성이잖아요. 여성이 냄새를 맡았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곡백화가 물드는 여름이 왔구만.
뭐 하는 거야? 그냥 그냥 앉으면 돼?
응, 앉아있어.
근데 여기 무슨 막 되게 향수 냄새.
향수 냄새. <laughs> 어때? 반한 거 아니야? 나한테?
너 향수 안 뿌리잖아.
어, 나 향수 안 뿌리지. 근데 오늘따라 좀 내가 멋있어 보이지 않니? 안 돼! 날 좋아하면 안 된다고.
아니.
사실 말, 말, 말씀드리자면요, 이게 그 여성분들의 어, 마음을 훔칠 수 있다는 이거 광고에서 보셨을 거예요. 유튜브 광고에서. 눈빛이 왜 그래요? 눈빛이 왜 그래요?
야, 너 진짜 오버하지 마.
<laughs> 설마 날! 네, 여성분의 마음을 훔칠 수 있는 그런 향수기 때문에 여성, 아, 여기 냄새 있잖아요.
이거 한번 맡아봐도 돼요?
좀 강할 수 있어요.
저는 진짜 제, 솔직하게 제가 설레는 향은 아니에요.
솔직하게 얘기해줘요. 솔직하게. 솔직하게 얘기해줘.
향수 냄새 같진 않아요. 약간 방향제?
그러면 이게 만약에 상상을 해봅시다. 브라운걸 씨가 길을 가고 있었어요. 근데 이 향수를 뿌린 남자가 브라운걸 귀 옆을 머릿결을 싹 스치면서 딱 지나간 거예요. 그럼 호감이 가요? 안 가요?
와, 그냥 <laughs> 교감에 갈 정도의 향은 아닌데.